좀 뛴다. 진짜 개피인데. 잠시만 뛰어야 되는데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한번 싸주고 자리 옮겨주고. 오, 잠깐만, 자리. 차 뭔데? 차 소리. 좀 에반데? 간다. 저 초소를 먹어야 될 것 같아. 쏘지 마라 제발. <laughs> 야, 너무 개알지 아니야? 오케이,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. 저 집에 있다. 휴. 아, 자리 개미쳐. 우선 여기 있자. 안돼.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. 연막 있냐? 식생을 가리면서 아까 싸우고. 저 돌을 먹으면 진짜 좋은데. 잠깐만, 오, 오른쪽에도 있다. 뭐야 쟤. 우선 이 집을 먹어. 됐어. 약을 먹어. 이쪽에 하나 있고 집에서 나올 거고. 아니, 때려놨어. 그냥 가면 돼.
아, 저 돌까지 가면 좋은데. 야, 아까 뛰던 애 어디 갔지? 아니, 뛰던 애가 안 보이네? 자리는 여기 딱 걸리거든? 아까 왼쪽에 뛰던 애가 이쪽 어딘가 있을 거란 말이야. 근데 더 돌면 좀 가기 좀 그래. 그냥 지키고 자리를. 도로 나오는 거 한번 체킹해주고. 오케이, 좀 괜찮고. 저 왼쪽에 없는 것 같은데.
집 안에 같은데? 이거? 그치? 집 안 아니야? 집 안이다 이거. 발소리. 집 안에. 제제! <laughs> 아 뭐야. 아 뭐야 얘. 왜, 왜 집에 있어 얘. 어?